제가 청년의 때 진짜 의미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멋있다라고 생각되었던 노래가 있습니다. 그 제목이 뭐냐면은 My Way, 나의 길이란 노래입니다. 프랭크 시나트라의 목소리로 맨 후반부의 마지막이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I did it my way. 여러 가지 인생의 굴곡이 있었지만 내 인생에서 제일 잘하는 것이 있다면 나는 내 길을 걸었다는 것이다라는 의미예요. 이 노래가 매우 매력적으로 들렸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지혜도 모르면서 내 인생을 내 방식대로 살아왔다는 것이 가장 멋지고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었다고 자랑할 수가 있나요? 하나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도 모릅니다. 지혜도 모릅니다. 그러면서 내 인생은 내 방식대로 내 뜻대로 살아왔다. 이것이 가장 가치 있고 멋진 인생이었다고 자랑할 수가 있습니까? 이 시대는 자기의 꿈을 성취하는 것, self-fulfillment, 자아실현을 인생의 최고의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가족 속에서도 내가 중요한 거예요. 공동체 속에서도 내 뜻, 내 비전, 이것을 가장 우선적으로 강조하는 시대입니다. 제가 최근에 만난 미국인들 4명 중에서 3명이 이혼하고 재혼한 사람들이었습니다. 4분의 3이 전체적인 통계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미국 사회에서 이혼이 과반을 넘어서 만연되고 있다는 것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세상보다는 약간 덜하겠지만 크리스찬 교회 내에서도 이 같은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국에서 방문하신 분을 만나서 이야기하는데 요즘에 한국 사회에서도 이혼이 흔하게 이루어지는 추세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은 이혼을 미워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이혼을 미워하신다고 말씀했지만 그러나 어쩔 수가 없이 이혼이 허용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배우자의 성적인 부정이에요. 마태복음 19장 9절에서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여기서 음행이란 헬라어의 포르네이아, 이것은 음란, 불륜, 간음이라는 말인데 여기에서 포르노그래피, 성적 자극을 하는 잡지, 미술, 영화, 포르노그래피라는 영화가 다 나왔습니다.
배우자의 성적인 타락 행위가 이혼에 합당한 조건이 되지만 이혼하라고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성경에서 허용하신 겁니다. 두 번째는 불신 배우자가 떠나가 버린 거예요. 고린도전서 7장에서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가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만일 비신자인 배우자가 나를 떠나가 버린다면 어쩔 수 없이 이혼은 허용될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2절이죠. 2절에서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어떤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이런 질문했습니다. 이혼은 이 시대에 이야기하기 꺼려하는 매우 민감한 주제입니다. 이혼으로 인해서 이미 큰 상처를 받은 사람들에 대해서 이러쿵 저러쿵 하면서 아픈 사람을 더욱 아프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은 장려하지만 이혼을 예방하려는 노력은 하되 이미 이혼한 사람은 어떡합니까? 이미 이혼자에게는 정죄하지 말고 치료와 회복에 접근을 하라고 전문가들은 권하고 있습니다. 치료와 회복에 접근을 하라. 그렇지만 우리의 이혼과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인지는 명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께서는 결혼과 이혼을 어떻게 보시는가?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오늘 성경 본문에서 남편과 아내 사이의 갈등과 이혼에 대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남편과 아내 사이에 갈등이 있음을 예상하고 놀라지 마십시오. 갈등이 있습니다. 갈등이 있음을 예상하고 놀라지 마십시오. 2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이혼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혼이 보편화되어 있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이혼에 대해서 랍비들도 매우 너그럽게 대했습니다. 남편이 갖가지 이유를 대며 부인을 학대하고 이혼하는 상황이 만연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는 역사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주전 400년 전에 예수님이 태어나기 약 400년 전에 유다 총독이 느헤미야였습니다. 그 시대에 활동한 선지자가 말라기 선지자였습니다. 구약 성경 맨 마지막 말씀이죠. 말라기 선지자서 동시대의 사람들입니다. 느헤미야, 말라기 선지자.
근데 느헤미야가 어떤 말씀을 했습니까? 느헤미야 마지막 장 13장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들의 자녀가 아스돗 방언을 절반쯤 하여도 유다 방언은 못하니 그 하는 말이 각 족속이 방언함으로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또 이르기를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이 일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는 많은 나라 중에 비길 왕이 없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삼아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범죄하게 하였으니, 우상을 섬기는 이방 여인이 솔로몬을 범죄하게 하였으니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이 우리에게 어찌 용납하겠느냐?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요다야의 아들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으므로 내가 쫓아내며 그를 떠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이여, 그들의 제사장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겨 싸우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종교 지도자들, 제사장, 레위 사람들이 심각하게 부정하며 부패한 상황이었습니다. 특별히 여기에 산발랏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산발랏이라는 사람은 예루살렘 성의 건축을 방해한 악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대제사장의 자손이 산발랏의 딸과 결혼하여 사위가 되었을 정도로 종교 지도자들도 우상 숭배하는 이방 여인과의 결혼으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지도자가 그랬습니다. 지도자마저. 느헤미야와 같은 시대에 살았던 말라기 선지자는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는 것을, 말라기 2장 11절이에요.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는 것을 심각하게 책망했습니다. 너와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네 짝이요 너와 언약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일반 유대 남성들이 유대인 여성과 여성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 남성들이 유대인 여성과 결혼했지만 유대인 여성과 결혼했지만 유대인 여성하고 이혼하고 우상숭배하는 이방 여인의 딸들과 재혼했습니다. 이것은 다른 인종 간의 문제가 아니에요. 인종 간의 결혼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결혼한 유대인 아내를 버리고 이혼하고 우상 숭배하는 이방 여인과 재혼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질책이었습니다. 이렇게 남성들이 여성을 학대했습니다. 쉽게 이혼하고 재혼하는 상황이 400년간 지속된 시대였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인 제사장을 포함해서 일반 백성들까지 광범위하게 이혼을 합당하게 받아들이고 현실 상황에서 그런 상황인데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까라고 예수님께 질문한 것이에요. 이 질문에 대한 주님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모세가 너에게 어떻게 명하였느냐 하시면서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하시면서 구약 성경 창세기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셨습니다. 주님은 당시에 유명한 랍비의 말을 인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당시의 전통이나 법률을 언급하지 않으시고 곧바로 성경이 어떻게 말씀하는가, 성경을 통해서 계시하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의 문화의 흐름이 어떤가, 이것이 중요한 것이 사회 문화 흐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법률적으로 어떻게 불륜죄와 이혼에 대해서 어떻게 다루고 있는가, 유명한 전문가가 어떻게 주장하고 있는가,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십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결혼을 어떻게 보시고 하나님께서 이혼을 어떻게 보십니까? 하나님께서 불륜을 어떻게 보시는가? 이것이 우리에게 더욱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결혼이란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연합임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이든지 비그리스도인이든지 모든 인간에 해당하는 근본적인 진리예요. 그런데 어찌하여 결혼이 깨어지고 이혼이 만연하게 되었습니까? 이 질문이 그거예요. 어떻게 우리에게 던져진 질문은 결혼이 깨어지고 이혼이 만연되고 있습니까? 결혼 후에는 어떻게, 재혼 후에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근본적인 대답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기록된 성경에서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와야 합니다. 결혼에서의 갈등과 아픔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재혼에서의 갈등과 아픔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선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십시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계시가 기록된 성경의 분명한 메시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기에서부터 치료와 회복의 첫 번째 단계가 시작됩니다.
두 번째는 갈등에서부터, 우리의 가정에서 부부 사이의 갈등에서부터 성장하도록 주님의 도우심을 요청하십시오. 갈등에서부터 성장하도록 주님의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6절 7절 보겠습니다. 6절 7절 보니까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축복하셨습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했습니다. 부부 사이에 온전한 축복이 누렸습니다. 온전한 평화가 있었습니다. 인류의 첫 번째 부부인 아담과 이브는 결혼과 아기를 임신하고 양육하는 가장 큰 축복을 누렸는데 이들 부부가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짓고 타락함으로 이것에 아픔과 고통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여자에게 네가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창세기 3장 16절이에요. 남자에게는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그 이후에 그들의 후손인 모든 인간이 죄인이 되었습니다. 죄의 성품을 가진 한 남자와 죄의 성품을 가진 한 여자가 결혼하였기에 남자와 여자 간에, 남편과 아내 간에 갈등이 발생하는 것은 필연적인 결과예요. 남편도 아내도 둘 다 죄인입니다. 둘 다 죄의 성품을 갖고 있습니다. 이들이 결혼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혼을 축복하셨지만 결혼 생활에 있어서 갈등이 발생하는 것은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여기서 원한다, desire이라는 단어가 있고 다스린다, rule over라는 단어가 있는데 무슨 뜻입니까? 이 단어가 4장에서는 어떤 의미로 쓰였는가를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 제물을 받지 않으시고 동생 아벨과 그 제물을 받으셨습니다. 이에 가인이 분노해서 안색이 변합니다. 창세기 4장에서 이제 가인이 하나님께 분노합니다. 그리고 동생 아벨에게 분노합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네가 분노하느냐? 어째서 안색이 변하느냐? 네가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죄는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 것이니라. 죄가 너를 원한다, desire한다. 근데 너는 죄를 다스리라. 여기서 원한다, desire이라는 의미는 교묘하게 주장하고 왜곡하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다스린 자, rule over 혹은 마스터하라는 권위로 짓누르고 힘으로 밀어붙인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의미냐면은 이브야, 너는 남편을 내 마음대로 의견대로 조종하고 움직이려고 할 것이고 네 남편은 너를 권위로 누르고 힘으로 밀어붙이려 할 것이니라. 가정에서 부부 사이에 싸움이 일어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내다보셨습니다. 타락 이후로, 범죄 이후로 이런 현상이 나타날 것을 하나님 미리 내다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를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축복하시며 둘 사이에 숨기는 것 없이 부끄러움이 없이 온전한 평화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이브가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범하면서 이러한 온전한 평화와 축복이 깨졌어요. 남편과 아내 둘 다 죄의 성품을 가지고 서로를 조종하려고 하고 서로를 통제하려는 관계로 변질될 것을 예고하는 장면이 바로 창세기 3장에 나오는 것이에요. 서로 자기 중심적으로 주장하다 보면은 갈등과 상처가 생깁니다. 이런 갈등과 상처가 많은 관계에서 사는 것보다 다른 길들을 모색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에이, 나는 더 이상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더 이상 남편을 사랑하지 않는다. 다른 남자와 살아보고 싶다. 다른 여자와 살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서로를 위해 좋다고 생각하면서 이혼하고 재혼을 추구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부부 사이에 필연적으로 갈등과 아픔이 있게 될 것을 예상하시고 너무 놀라지 마십시오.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부부관계에서의 갈등과 아픔이 있는 것을 예상하시고 당연시하십시오. 아무런 갈등과 아픔이 없는 남편과 아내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한 남자와 한 여자를 창조하시고 결혼시킨 부부인 아담과 이브가 악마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범죄하기 이전에는 갈등과 아픔이 없었어요. 범죄하기 이전에는, 아담과 이브가 타락하기 이전에는 아픔과 갈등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악마에게 속아서 타락한 인간에게는 늘 아픔과 갈등이 있습니다. 해결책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남편과 아내가 함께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부부가 함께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함께 예배합니다. 이렇게 함으로 부부 사이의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송하고 함께 고백하면서 아픈 상처와 고통이, 아픔이 치료되기 시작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가 온전히 변화되어 온전한 회복과 온전한 평화를 누리기 전까지는 우리에게 늘 상처와 갈등이 존재합니다. 우리 삶에서 성공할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신다면 우리는 영원히 파멸시키는 죄와 실패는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온다면, 주님 앞에 나오신다면 우리를 영원히 파멸시키는 죄와 실패는 없습니다. 현재 갈등과 아픔에서 하나님께 나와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성숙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나아갈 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서 경험하는 아픔과 상처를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